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소식이 되겠습니다. 삼성생명. 그런 마당놀이 30년 외에 또 뭐 수많은 연극, 그리고 좀 밤으로의 긴여로뿐만 아니라 많은 번역극에 출연하셨고, 제가 이제 그 2000년도 들어와서 강남에 극장을 하나 만들면서 어떻게 이 극장을 좀 알리려면 유명한 여배우들을 좀 모셔서 네, 여배우 시리즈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부탁을 드렸었죠.
네네. 네네. 네. 여배우 시리즈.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벽속의 요정을 하셔서 그 작품이 김성녀 선생님한테 아주 대표작처럼 된 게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laughs>
지금 20년 동안 또 12월 달에도 성남에서 또 합니다. 근데 제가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 아유, 별 말씀을요.
왜냐면 저한테 너무 좋은 작품을 선물하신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여태까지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연극도 엄청 많이 하고 번역극도 하고 진짜 많이 했지만 김성녀라는 그 이름이 아니라 단체 n분의 1로 많은 수십 명 나오는 데서, 왜냐면 미추라는 극단이나 미녀극단이나 다 손진책 씨가 있어서 내 이름 걸고 할 수 있는 공연이 없었어요.
네. 음. 오히려 네.
그러니까는 왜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작품보다는 그냥 극단에서 했었는데, 그때 저한테 기회를 주셔가지고 모노드라마를 다른 선배들은 다 모노드라마, 후배들도 다 하나씩 있었는데 전 모노드라마 할 시간도 없었고 기회도 없었고 또 환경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극단을 위해서. 네. 네. 네.
극단 미추에서 제 모노드라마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송진채 씨 극단인데. <laughs> 그래서 막 그렇게 내 혼자서 정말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그 터를 탁 저한테 열어주셨고, 그리고 그때 그 전에도 저한테 모노드라마 하라는 그 일본 작가가 있었는데 그 벽속의 요정, 그게
음. 원래 스페인 작품이 원작이었던가요?
스펜의 원작이 소설이 원작인데 김민기 씨가 그 판권을 갖고 있었어요.
소설 원작 소설. 음. 아,
그래갖고 그 작품을 하려고 했었다가 안 했기 때문에 저한테 그 선생님이 얘기하시기 전부터 2년 전부터 그 후쿠다 요시유키라고 원작자가 나보고 하라고, 내가 일본에서 일본 연극 하고 왔을 때 자기 작품이니까 하라고.
음, 네, 음,
거기서는 아까 말한 다카라스카 배우가 있었어요. 춤추고 노래하니까.
아, 그 역할을.
근데 김민기 선생이 그걸 판권을 사가지고 공연을 몇 년을 못 하신 거예요.
네. 어, 어,
배우를 구하다가. 그런데 제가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갖고, 근데 손진책 씨를 연출로 제가 초빙했는데, 제일 고마운 거는 작품을 다 제작해 주셨잖아요.
음, 네.
그리고 나서 이 작품은 네가 공연해도 된다.
<laughs> 아이, 가지셔야죠.
그래서 제 대표작이 돼가지고 올해가 내년이 20년입니다.
20년. 네, 네.
20년을 벽속의 요정을 제가 제 분신 같은 작품으로 됐는데, 사람들이 벽속의 요정 2005년도에 시작했을 때 그렇게 많은 작품을 했는데도 마당놀이 배우로만 알다가 연극하는 사람, 아, 저 배우가 어디서 나와서 저렇게 연기를 잘해?
네. 그렇죠.
뭐 이렇게. 연극했던 기억은 안 나고 맨 마당놀이만 기억하던 많은 연극 팬들한테 연극 배우로 인정받은 작품이 벽속의 요정이에요.
네. 네. 벽속의 요정. 저야 뭐 그냥 판을 깔아드렸을 뿐이고.
아, 그 판이 너무 고맙게, 그리고 그거를 갖다 저작권 안 가지시고 <laughs> 저한테 주신 거, 이게 진짜 지금도 나는 어디 가서 그 얘기를 하고, 상도 많이 받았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맞아요.
벽속의 요정은 그 해 상을 다 휩쓸었죠.
다 휩쓸었죠. 네. 그리고 그때 배삼식 씨가 각색도 참 잘했고, 뭐, 특히 뭐 선생님이 그 1인 32역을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그건 아무리 제가 제작자라도 그건 제 작품이 아니라 김성녀 선배님 작품이죠.
잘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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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도 그때 하여튼 그 판이 없었으면 저는 평생 모노드라마도 못하고, 또 제 대표작이 없는데 이제 내년에 그래서 20년으로 세종문화회관에 S시어터에 날짜를 잡았습니다.
예. 네. 아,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제 20년 된, 그러니까 제가 이제 75살이 된 거예요.
아유, 꼭 가야죠. 음, 그렇죠.
<laughs> 그래서 너무 너무 근데 그 역할을 과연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나이 먹은 대로 자연스럽게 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20년을 채우려고 합니다.
어, 어, 네. 아, 정말 그 1인 32역 그거 말이 쉽지.
네네.
<laughs> 그거 정말 어려운 작품인데.
근데 관객들이 그거는 어디서든지 관객들이 찾아오는데 매니아층이 생겼어요.
음. 아, 그렇군요.
벽속의 요정은. 그래서 벽속의 요정 때문에 찐팬들이 많이 생겼고, 지금도 벽속의 요정 하면 여기저기서 몇 명씩 데리고 옵니다.
예. 어,
가족들한테. 꼭 봐야 될 연극.
그렇죠.
죽기 전에 꼭 봐야 될 연극 10선에 들었었고, 또 상도 많이 받았고, 또 영예도 많이 줬지만 그만큼 제가 벽속의 요정 한다고 하면 한 일주일 전부터 떨리고 이거 어떡하지?
네, 네, 네. 어, 어,
이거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막 부담이 되는 작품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이제 20년이 됐는데 제가 이거 좀 진부하지 않을까?
음,
이렇게 하는데 공연하면 역시 아, 이건 명작이구나.
네, 네.
좋은, 지금도 이게 관객들하고 다 소통이 너무너무 잘 되는 좋은 작품이구나.
맞아요. 음,
이걸 느끼면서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고맙다. 내가 여기 꼭 나오고 싶었던 이유는 그 고마움을 꼭 이렇게 한번 표하고 싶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사석에서가 아니고 사람들이 좀 다 알아줬으면 이렇게 명프로덕션, 명 PD가, 명 제작자가 작품 하나 만들어서 한 배우의 대표작으로 만들고 몇십 년을 하게 한다.
아이,
이거는 많은 제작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런 전례가 좀 많이 생기면 참 좋지 않을까.
네. 아이, 제가 오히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런. 아니, 내가 꼭 오고 싶었던 얘기가, 이 얘기가 제가 주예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로.
어쨌든 정말 좋은 작품이 하나 탄생한 거고, 무엇보다도 배우로서 모노드라마라고 하지만 그렇게 1인 뭐 2역, 3역 정도는 할 수 있지만 1인 32역을 하실 줄은 저도 그 당시 생각 못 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정말 어린 꼬마 역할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역할까지 정말 다양한 역할을 소화해내신 훌륭.
네, 네. 그러니까 소재도 좋았지만 그 작품이 갖고 있는 메시지가 너무 우리하고 지금 동떨어지지 않은 우리 옆에 사람들의 얘기, 우리 인간들의 얘기가 다, 그리고 살아있다는 거 아름답다라고 외치고, 또 나는 나대로 배우수를 보여줄 수 있었고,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큰 작품이었고, 그 해에 배우 열전에서 다른 분들은 다 했던 모노드라마를 갖고 오셨잖아요.
메시지도 강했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음, 네네. 의미가 있었.
근데 저희만 신작이었고, 윤석화 씨도 신작이었다.
그랬죠. 신작이었죠. 같이 이제 외국 작품 신작이었고, 네.
외국 작품이고. 근데 그 작품으로 그 해부터 상은 다 휩쓸었지만 또 미국 가서도 너무 일본, 중국 다 초청받아서 갈 수 있는 나라는 다 갔어요.
네. 음,
근데 중국 같은 데서도 초청받았는데 이런 작품을 너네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렇죠. 어,
이렇게 약간의 그 정부 비판하고 뭐 사상범의 얘기를 중국에선 그게 안 된다.
그렇죠. 예, 좀 힘들죠.
그러면서 중국에서 정말 지금도 계속 초청을 해요.
음, 음.
중국에서는. 그게 검열 한번 받아서 이제 퇴짜 받았었어요.
아,
왜냐하면 뭐 빨갱이 뭐 이런 <laughs> 말들, 뭐 공산주의 뭐 이런 말들 있다고 안 된다 그랬는데 그걸 교묘하게 피해서 한번 갔다 왔는데, 근데 한 번은 큰 축제에 갔다 왔습니다.
그렇죠. 예, 음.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너무 잘,
예. 내년 20주년 때 꼭 첫날 공연 보러 가겠습니다.
정말 감회가 좀
<laughs> 저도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새로울 것 같고, 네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아이, 감사합니다.
자, 배우 인생에 이렇게 고마운 작품을 저한테 선물한 거는 뭐 여러 기회가 있겠지만 벽속의 요정은 남들이 김성녀의 대표작이라고 하는 대표작을 주셔서
아이, 별 말씀을요. 아이, 제가 오히려 감사하죠.
<laughs> 네.
그렇게 좋은 작품 만들어 주셔서.
조금 약간 울컥하기도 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다른 뭐 우리 극단도 아니고 이렇게 제작해 주셔서 네 작품을 해라 이런 제작자가 어디 있겠어요.
<laughs> <laughs> 5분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아니 나도 옛날 생각 나니까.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네. <laughs>
시작합니다. 좋은 소식의 시작. 삼성생명.
국립창극단 예술감독으로.
네, 네. 호기심을 끌게 하는 창극을 만들겠다. 제일 처음에 한태숙 씨를 불러가지고 스릴러 창극 이렇게 <laughs> 장화홍련전을 했어요.
네.
스릴러 창극? 첫날부터 매진이 된 거예요. 평이 여기저기서 새로운 창극 뭐. 네, 네, 네.
그때부터 역사가 시작됐어요, 정말. 뭐 창극이 매진이 돼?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또 거기에 김준수라는 스타가 팬클럽이 생기면서 창극하는 사람들이 눈이 떠졌어요.
그랬죠. 맞아.
심봉사처럼.
네.
<laughs> 눈이 떠졌어요. <laughs> 작품에.